안녕하십니까, 병카 TV 김병수 대리입니다. 오늘 엄청 멋있는 차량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대형 픽업 트럭 차량이죠. 어떤 차량이냐? 바로 GMC 드날리 X 차량입니다. 이게 차량가가 9,550만 원이에요. 근데 해외에서는 무려 1억 한 2천 정도에 판다고 하는데, 역시 우리나라 기업답게 대한민국에서는 엄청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딱 봐도 엄청 웅장하지 않나요? 제 키가 한 178 정도 되는데 와, 제 가슴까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번에 새로 이제 24년식으로 만들어지면서 원래 기본 시트가 블랙으로 나왔었는데 브라운은 원래 추가 비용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브라운 시트까지 기본으로 무료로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딱 봐도 전면부에 확실히 미국차답게 크롬 소재가 많이 적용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봐도 엄청 비싸 보이지 않나요? 제가 봐도 한 막 1억은 그냥 거뜬히 넘을 것 같은데 1억 안으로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DRL 램프도 약간 디귿자로 들어가면서 확실히 디자인적으로도 조금 더 세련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한번 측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한번 측면부 와봤는데요. 와, 측면부 길이가 엄청나요. 이게 제가 아까 전에 봤는데 와, 이거 그냥 주차장에다 주차하면은 한 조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렇게 긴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 6.2리터 V8기통, 8기통 차량이에요, 무려. 근데 막 BMW, 벤츠 가면 막 8기통 차량 하면 갔더니 1억도 넘잖아요. 근데 이거는 엄청 저렴한 가격에 그 호랑이 같은 사운드 알죠? 8기통 사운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사운드 옵션까지 들어가 있어서 솔직히 이렇게 큰 차에 사운드가 막 홍홍홍홍 이렇게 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시동 걸고 있다 제가 소리 한번 보여드릴 텐데 진짜 호랑이 같은 소리 납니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차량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탑승하시기 편하게 전동 사이드 스텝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반응 속도가 진짜 빨라요. 원래는 조금 막 느리고 한데 이거는 막 열리는 것도 엄청 빨리 열리고 하니까 탑승하시기에도 엄청 편하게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휠 같은 경우도 봐도 차체가 확실히 크기 때문에 휠도 이렇게 엄청 큰 사이즈로 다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 같이 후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한번 후면부 와봤습니다. 이제 후면부가 이제 픽업트럭 이제 상징이잖아요. 어떤 게 이제 들어가고 할 수 있는 걸 이제 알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가림막 있죠. 저희가 이제 사생활 같은 거 보호할 수 있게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서비스로 넣어드렸고요. 이런 거는 이제 따로 리모컨이 있는데 그걸로 열고 닫을 수 있어요. 그래서 김대리한테 리스 렌트로 이 차량 출고하시잖아요. 저희가 이거 또 기본으로 서비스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한번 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키가 따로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키 열림을 누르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자동으로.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들어가는데 멈추실 수도 있어요, 중간에 키로. 그리고 이 트렁크 이제 이걸 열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는 것도 이제 방식에 따라 다른데 위에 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조금만 열리고요. 그래서 이제 다양하게 뭐 6가지 모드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근데 이게 무게가 좀 상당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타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고 남성분들이 그래서 주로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확실히 적재함의 적재량이 엄청 커요. 그렇다 보니까 뭐 레저 스포츠 즐기시는 분들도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발판 여기 밟고 올라갈 수 있게 다 만들어 놨으니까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이번에 같이 차량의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차량에 한번 실내로 와봤는데요. 확실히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브라운 시트가 이번에 적용이 되어서 확실히 고급스러운, 실내에서도 뭐 픽업 트럭이지만 고급스러움 한번 느껴보실 수 있고요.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창문도 엄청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이제 대형 픽업 트럭답게 엄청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제 막 픽업 차량들 보면은 실내가 엄청 약간 구형틱하고 막 그런데 이거는 그래도 되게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와, 기어 노브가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약간 망치 같거든요. 사이즈도 엄청 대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확실히 이제 대형 트럭이다 답게 확실히 이제 뭐 legroom, headroom 공간은 매우 넉넉합니다. 그리고 또 장점이 여기 보시면은 수납 공간 볼 수 있거든요. 수납 공간이 엄청나게 커요. 여기 보시면은 야, 이거는 그냥 뭐든 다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 무선 충전 기능이 기본으로 적용돼요. 그래서 여기 스마트폰 넣어서 무선 충전 기능도 사용할 수 있고요. 수납 공간은 진짜 넉넉하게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운드 아까 전에 제가 들려드린다고 했잖아요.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역시나 8기통 차량답게 사운드 엄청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한번 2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2열 한번 와봤는데요. 2열도 보시면은 여기에 우드 트림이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해주고 있고요. 사운드가 보스 사운드 들어가 있어서 음질도 상당히 깨끗한 것 같습니다. 제가 2열 한번 타봤는데 진짜 약간 뭐 버스 타고 있는 느낌? 엄청 큰 버스 타고 있는 느낌이어서 확실히 legroom, headroom 진짜 넉넉하고요. 보시면 여기 또 컵 홀더 기능도 들어가 있어서 뭐 음료수 마시면서 내려놓을 수 있게 기능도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김대리랑 함께 GMC 시에라 드날리 X 차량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무려 1억 원대 이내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저 김대리를 통해 리스 렌트로 진행하신다면 확실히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뿐 아니라 이런 서비스까지 다양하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